Ladies and gentlemen, we have ended the
발로 각도 잡고 아, 골대 나고 망합니다.
فريق العراق للنصف النهائي، المباراة النهائية وتحديد الفائز.
방콕 아시안게임 결승전에서 남과 북이 분단 이후 최초로 만났었는데요. 그 경기에서 뛰셨던 분을 모시겠습니다. 차범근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뭐 애프터 서비스를 해주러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그 SBS 또 이렇게 애를 많이 쓰시는데 또 우리 팬들에게 또 직접 36년 전에 뛰었던 사람으로 조금 도움이 될까 해서 나왔습니다.
네. 네. 자, 버텨내고 있고요. 밀집하면서 걷어냅니다. 박주호의 수비. 자, 버텨내고, 자, 그대로 슛! 네, 굴절됐고요. 슛!
아, 네.
아, 네, 위험했습니다. 약간 굴절이 되면서 북한 선수들 좀 운이 좋을 뻔했습니다. 박주호가 걷어낸다는 게 머리에 맞고 이번에도 좀 굴절이 되면서 자, 북한에게 약간의 행운의 찬스가 왔지만 심현지 선수의 슈팅은 빗나갑니다. 김진수의 왼발, 슈팅을 한번 노려봤습니다. 대담하게.
네.
오늘 박광룡 선수는 대한민국의 김민혁 선수가 계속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슈팅 때려보는데요.
네.
자, 과감하게 선택을 해봤던 리영직입니다.
이 선수가 바로 네, 이제 기성용 선수와 비슷한 플레이를 갖고 있는 아주 이 리영직 선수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포백 앞에서 북한의 어떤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 리영직입니다.
네.
김승대 가까운 헤딩!
좋아요, 잘랐어요. 네.
아! 좋았는데요. 이종호였는데요.
아, 지금은 잘 잘랐어요. 이 앞쪽으로 움직임을 통해서 이 볼을 따라가는 발이 좋았거든요.
네.
움직임을 통해서 아주 잘 잘라 들어갔는데 이게 선방이네요.
야, 김승대와 이종호 선수가 약속이 돼 있는 코너킥이 됐습니다.
네, 북한의 골키퍼가 이제 와일드카드로 선발됐는데 어렸을 때부터 지켜봤던 선수인데요. 처음에 많이 불안했던 선수예요.
자, 가까운 위치로 다시 한번. 자, 약속된 코너킥을 해봤습니다. 김승대 이번엔 완만하게 넘겨줍니다. 헤딩! 네, 펀칭으로 쳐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코너킥.
펀칭하는 과정에서 이종호 선수가 좀 맞았거든요. 측면 쪽 전달됐습니다. 온사이드입니다. 자, 이용재 잡아놓고 왼발로 땅볼로!
네.
네! 자, 이종호 쪽으로 강하게 깔아줬는데요.
우리가 계속 볼을 돌리면 그걸 쫓아와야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라도 볼을 점유하기 위해서라도 허리 쪽에 있어서의 숫자를 좀 더 늘려야 돼요.
네. 네, 상대가 오히려 힘들 수 있는데요. 자, 이용재 꺾어주고요.
좋아요, 좋아요. 네.
흘렀어요. 뒤쪽에서 슛!
손준호! 네.
아! 손준호의 슈팅! 굴절되고 나갑니다.
근데 저는 손준호 선수가 굳이 약간 중앙과 수비형 밑으로 빠질 필요가 없거든요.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가서 떨어지는 볼, 흘러나온 볼을 슈팅을 충분히 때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슛!
이거 위험해요. 네.
네! 정말 위험했습니다.
아, 이거 위험했어요.
굴절되면서 임광혁 선수의 슈팅. 자, 지금 이 상황이었는데요. 자, 한 명 제쳐놓고 오른발 슈팅. 자, 길게 넘어옵니다. 네, 헤딩!
아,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했어요. 박광규의 헤딩입니다. 지금은 마음 놓고 이마로 찍었습니다. 자, 다행히 크로스바 맞았습니다.
지금 마크하는 사람들이 다 문 안으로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완전히 혼자 지금 헤딩을 했어요. 실점이죠. 완전한 실점.
자, 이어지는 대한민국의 프리킥. 자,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넘겨주고요. 헤딩!
걸려, 걸려!
아!
야, 네.
아깝습니다. 아, 완벽하게 꺾이나 싶었는데요.
정말 네, 짧은 패스 아주 좋죠.
네.
네, 자, 김영욱 이겨내고 올라갑니다.
아이, 좋습니다.
김영욱 좋습니다. 자, 그대로 끌고 가면서 임창우를 좀 기다립니다.
넓어요, 넓어요.
임창우에게 열어주고요.
네.
임창우 올릴 수 있습니다. 임창우의 크로스!
목표 크로스 해야 돼요.
자, 먼 쪽으로. 자, 다리로 건드리게 됐습니다만 좀 너무 길게 갔습니다.
네.
김영국이 오른발로 준비합니다. 자, 감아 올려줍니다.
아, 킥 좋아요. 킥 좋아요.
그대로 헤딩! 다시 흘렀어요.
킥 좋습니다.
슛! 슛!
그렇죠.
아, 아쉽습니다. 아, 문 앞에서 한번 때려봤던 이종호인데요.
이야,
지금 김영우 선수의 이 프리킥이요, 연속해서 상당히 좀 좋습니다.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네.
네.
이거 키퍼도 못 나오고요.
자, 이종호의 슈팅이었는데요. 아쉽습니다. 손준호가 이어받습니다. 다시 한번 김승대, 임창우 완전히 박스 쪽으로 들어가 있는 북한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헤딩!
어떻게 떨어져?
떨궜고요. 다시 한번 넘어진 상황에서 자, 김영욱 뒤로 김진수 슛!
어떻게 떨어져? 때려야죠. 슈팅!
아, 다시 한번 김진수 왼발 슛!
김진수! 김진수! 골절!
아, 아쉽습니다. 아, 좋은 상황이 연달아 왔었는데요.
아, 팔에 맞는 듯한 모습도 있었는데.
자, 넘겨주고요. 자, 크로스 슛!
아, 골입니다! 골입니다! 이거 골이에요, 골이!
슛! 골!
골이에요!
이야!
골입니다!
이용재!
임창우인가요? 누군가요? 네!
만들어냈습니다!
야, 터졌어요!
대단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주인공이 됐던 건 임창우였습니다.
이용재 선수가 마지막, 아, 네.
자, 이게 지금 들어갔다가 나오는 모습이었고 이용재 선수의 슈팅 이후에 임창우 선수의 가 일단 골만 흔들었거든요.
네.
자, 이용재와 임창우.
이용재의 이 터치가 있었고요.
네. 자, 이게 골라인을 자, 넘어간
그렇죠?
이게 넘어간 거로 본 것 같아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용재 선수의 골이 아닐까 보이는데 어쨌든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끝나네요.
네.
자, 대한민국 인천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 메달을 목에 거는 주인공이 됩니다.
우승입니다.
28년의 한을 풀고 있는 장면입니다.
야, 정말 오랜 시간 걸렸습니다. 오랜 시간 걸렸고요. 정말 선수들은 힘들었을 텐데 선수들 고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잘해줬습니다.
자, 36년 전에는 금메달을 나눠 가졌던 차범근 해설위원인데요. 자, 지금의 장면 정말 대단한 한이 풀리는 장면입니다.
네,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우리 선수들 준비를 굉장히 잘했고요. 오늘 그 준비한 모습을 운동장에서 120분 동안 정말 유감없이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그 골이 우리 선수들이 준비한 그런 모습에.